안녕하세요, 도끼쓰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냥 콤보는 기존의 사냥 콤보보다 딜도 더욱 강력하지만 지구력 소모 걱정이 전혀 없는 스킬 콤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킬 활용의 가장 핵심이 되는 추도와 봄바람, 이 두 가지 스킬 같은 경우에 이동기로 활용을 많이 하는데 쿨 타임 중에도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추도와 봄바람을 활용한 스킬 콤보입니다. 먼저 추도 스킬 사용 후에 마우스 좌클릭을 누르게 되면 반월격이 나가게 되는데요. 재사용 대기시간 중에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추도 마우스 좌클릭, 추도 마우스 좌클릭, 예, 마우스 좌클릭을 하게 되면 반월격 이 타 삼 타가 나가게 되는데 이때 지구력이 바로 소모됐던 지구력이 다시 차기 때문에 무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봄바람 같은 경우에 이 마우스 좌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 사점 변격 쿨이 십 초인데 최초 사점 변격이 나가고 십 초 동안에는 마우스 좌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 반월격 이 타 삼 타가 나게 됩니다. 지금 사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사점 변격이 나가게 되는데 이게 쿨 중일 경우에는 봄바람 사용을 하고 이렇게 반월격 이 타 삼 타가 나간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고요. 만약에 이 사점 변격이 쿨이 아닐 경우에 사용을 하게 되면은 예, 딜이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빠르게 한 무리를 정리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킬을 사용하실 때 가장 중요한 점인데요. 만약에 갈기를, 내가 만약에 갈기라는 스킬을 찍었다. 여기 있는 갈기라는 스킬을 찍었으면은 바로 지금 이렇게 잠궈주세요. 잠그지 않으면 예, 반월격이 나가지 않기 때문에 이 갈기라는 스킬을 잠그고 추도 마우스 좌클릭, 그 다음에 이 봄바람 마우스 좌클릭, 이렇게 사용을 해서 계속 연속적으로 이동 플러스 딜을 지구력 걱정 없이 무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스킬 콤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몹 잡기 이전에 버프를 걸어주시고요. 추도 마우스 좌클릭. 아, 굉장히 강력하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쪽에 몹을 모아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몹이 모였죠? 자, 버프 한번 받아주시고 추도 마우스 좌클릭, 네. 추도 마우스 좌클릭, 추도 마우스 좌클릭, 이렇게만 해주면 됩니다. 네, 간단하죠. 그 다음에 봄바람이 지금 있을 경우에는 마우스 좌클릭, 이렇게 사점 변경 나갔죠? 이렇게 기존처럼 스페이스바 좌클릭을 지구력이 여유가 있을 때는 눌러주셔도 좋습니다. 지구력이 만약에 없을 때는 사용을 안 해줘도 되는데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눌러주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추도 좌클릭, 다시 한번 좌클릭, 그리고 몹을 한번 끌어당길 때는 몹을 끌어당기는 한번 스킬 써주고, 너무 많다 주변에 광범위하게 이럴 때는 살풀이 같은 경우 한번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찬가지예요. 자, 자 이렇게 추도 좌클릭, 자 추도 좌클릭, 이렇게 지구력이 여유가 많을 때는 스페이스바 좌클릭을 해줘도 좋고요. 자, 버프 떨어지면 버프 걸어주시고요. 이렇게 봄바람 쿨이 있다, 타점 변격 쓰고 이렇게 해주셔도 좋고, 그 다음에 추도 좌클릭, 몹이 너무 많다 살풀이, 이런 식으로 꾸준히 계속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지구력 걱정은 전혀 없는데 딜은 기존보다 강력한, 예, 스킬 콤보가 완성이 됩니다. 자, 다들 이해되셨나요? 추도 좌클릭, 스페이스바 좌클릭, 바람결, 아, 봄바람 좌클릭, 예, 스페이스바 좌클릭, 자, 추도 좌클릭, 스페이스바 좌클릭, 광범위하게 긁을 때는 이런 광역 스킬 한 번씩. 자, 이런 개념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만족하실지 모르겠지만 업데이트가 없다고 너무 우울해하지 마시고 오늘 소개해드린 사냥 콤보로 다시 한번 열렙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